자, 로봇플러스 태스크 이 점 영 프로그램 다운로드 받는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보티즈 홈페이지 한번 들어와 주시고요. 자, 보시게 되면 위에 상단에 메뉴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고객 지원에 다운로드를 들어가시면 됩니다. 고객 지원 다운로드를 클릭해 주세요. 자, 다운로드 화면입니다. 다운로드를 보시게 되면 인기 다운로드 화면이 보이시죠? 이 중에 소프트웨어 최신 버전 안내 및 다운로드를 클릭해 줍니다. 소프트웨어가 나오고요. 다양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는 창이 나옵니다. 그 중에서 저희가 다운받을 프로그램은 바로 로봇플러스 태스크 이 점 영입니다. 태스크 이 점 영은 어, 여러분들의 윈도우 각각의 환경에 맞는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됩니다. 로봇플러스 태스크 이 점 영을 다운받으셔도 되고요. 삼 점 영을 다운받으셔도 됩니다. 자, 여기서는 로봇플러스 태스크 이 점 영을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생님 미리 다운을 받았고요. 바탕화면에 이러한 R 태스크 이 점 영 단축 아이콘이 보입니다. 이거를 더블 클릭해서 실행시켜 줍니다. 자, 화면입니다. 화면을 최대화 시켜 주시고요. 이게 초기 화면이고요. 초기 화면을 보시게 되면 로보티즈 제품별 자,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드림, 드림투가 보이고요. 이 드림과 드림투는 버전 차이입니다. 버전 차이. 드림투를 누르게 되면 각 단계별 차시가 또 나오게 됩니다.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, 오 단계가 보이시죠? 자, 저희는 삼 단계의 보안 로봇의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갑니다.
자, 태스크 프로그램이 보입니다. 태스크 프로그램이 보이고요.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장치입니다. 네. 제어기의 전원 버튼을 켜줍니다. 켜주셨나요? 장치 버튼을 눌러줍니다. 장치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최근 연결장치가 보이는 분도 있고 안 보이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. 포트가 맞는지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. 로보티즈 virtual COM port COM 십이라고 잡혀 있는데 만약 다운로드 실패하신 분들은 새로 고침을 통해서 이 포트를 잡아 주셔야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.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줍니다. 다운로드가 성공하게 되면 제어기의 버-, 제어기의 전원은 자동적으로 꺼집니다. 어, 로봇을 작동하기 위해서는 제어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상으로 제어기 프로그램 다운로드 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